우리 찬송가 542장 찬송하시겠습니다. 542장입니다.
구주 예수 의지하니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받았으니 의심 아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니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렸네. 영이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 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오늘 이 새벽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봅니다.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 후서 3장 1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3장 1절에서 5절 말씀 제가 한 절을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우리가 다시 자천하기를 시작하겠느냐? 우리가 어찌 어떤 사람처럼 추천서를 너희에게 붙이거나 혹은 너희에게 받거나 할 필요가 있느냐?
너희는 우리의 편지라. 우리 마음에 썼고 뭇 사람이 알고 읽는 바라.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우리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향하여 이 같은 확신이 있으니
같이 합니다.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우리에게서 난 것 같이 스스로 만족할 것이 아니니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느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고 여전히 오늘 이 귀한 아침에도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저희들 먼저 주님 앞에 왔습니다. 아버지, 귀한 성도들 오늘도 한 영혼 한 영혼 일일이 만나 주시고 오늘도 저희들의 모든 삶을 주님께서 일일이 간섭하셔서 하나님의 온전한 자녀로서의 삶을 아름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저희들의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저희들은 늘 연약하여 넘어지기 쉬우니 주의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다스려 주시고 오늘도 주의 말씀에 힘입어 아버지 날마다 한 걸음 한 걸음 힘차게 내딛는 귀한 성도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아버지 들고 섰습니다. 아버지 말씀 속에 역사하시는 이 말씀 하나님의 말씀으로 온전히 선포되게 하시고 우리 성도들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하나님의 자녀다운 그리스도의 편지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이 시간에 1000번 예물 주 앞에 올려드립니다. 우리 김현희 권사님 277번째 1000번 예물을 주 앞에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귀한 딸의 예물을 받아주시고 아버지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최영성, 유경아 아버지 특별히 기억해 주셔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으로 아름다운 가정으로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모든 자녀들 원근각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들의 모든 삶을 주관해 주옵소서. 아버지 주를 주의 기쁨이 되게 하시고 아버지 원근각지에서 아름답고 복된 소식 오갈 수 있도록 주님 은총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귀하고 복된 새벽에 나오신 우리 귀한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여러분에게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보시게 되면 이 사도 바울이 고린도 후서는 이 사도 바울이 눈물로 쓴 편지다라는 그런 또 다른 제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한테 편지를 썼는데 그 편지 내용이 고린도 후서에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눈물로 쓴 편지라는 것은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사도 바울이 권면하고 싶은, 그리고 오해를 풀고 싶은 그런 것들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 오늘 하나님의 인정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참 유난히도 이단들이 참 많죠. 예를 들면 요즘에 문제가 되는 JMS 문선명이라는 누구냐 정명석이라는 사람이라든지, 신천지 이만희라든지, 또 요즘에는 통일교를 또 가정교회로 이름을 바꿔가지고 혼란이 쉽습니다. 가정교회가 통일교회입니다. 문선명이라든지 그 양반 죽었지만은 여러 가지, 또 기독교 복음 침례 그 양반도 죽었습니다. 유병언이라든지, 또 성락교회 귀신론을 아주 하는 그 김기동이라는 그런 분이라든지, 기쁜 소식 교회 말해가지고 박옥수 목사라든지, 이런 분들이 참 굉장히 많습니다. 유난히 많아요, 우리나라에. 근데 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은, 오늘 이 3장에 있는 이 말씀은 사도 바울에 대해서 고린도 교인들이 무슨 자격도 없고 무슨 예루살렘 교회로 그때는 아마 많은 그런 목사님들이 선교사들이 파송이 되면서 예루살렘 교회에서 아마 어떤 그 오늘 보게 되면 추천서를 받아가지고 이렇게 사역을 감당했던 것 같습니다. 고린도 교회에도 이제 예루살렘 교회에서 추천서를 받아가지고 온 사람들도 있고 이런 일이 있었는데, 그때 고린도 교인들은 사도 바울에 대해서 못마땅해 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당신 추천서도 없고 어떤 자격도 없지 않느냐 이러면서 이 사도 바울에 대해서 자격도 없는 사람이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때 사도 바울이 얼마나 가슴이 메어졌겠습니까? 사실은 고린도 교회는 사도 바울이 세운 그런 교회고, 자기가 거기서 얼마나 희생을 하고 처음에 교회를 세운다는, 개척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고린도 교인들은 사도 바울에 대해서 자격증도 없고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오늘날 목사가 되는 길을, 목회자가 되는 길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특별히 저는 타교단은 잘 제가 자세히는 모르고, 우리 감리교회 같은 경우는 이제 목회자가 되는 길은 대학이 이제 목원대학교, 대전에 있는 대학교, 또 여기 수원에 있죠, 협성대학교, 또 서울에 보면 서울 감리교 신학대학교, 그리고 연세대학교, 이렇게 세 학교를 인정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4년을 거기서 배우고 또 MDB라고 그래가지고 또 그 3년을 또 대학원을 또 졸업을 하죠. 아무튼 뭐 또 THM이라고 하죠. 신학을 4년을 했으면 2년 동안 또 할 수 있어서 아무튼 그렇게 하고, 그리고 이제 대학원을 졸업한 다음에 또 3년 동안 수련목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3년 수련목을 한 다음에 또 목사 안수를 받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거의 한 10년, 11년, 뭐 어떤 분은 목사 안수를 이 시험을 보다가 떨어져서 또 뭐 11년, 12년 이렇게 되는데, 아무튼 이래서 감리교 목회자가 됩니다. 그런데 뭐 이런 자격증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늘 사도 바울의 이야기는 무슨 말씀인가 하면 저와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의 편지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뭐 어떤 자격이 있어가지고 그리스도 교회, 고린도 교회 가가지고 뭐 이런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으로부터 사명감을 가지고 그 사역을 잘 감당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 진정한 그리스도의 편지고 오늘날로 얘기하면 사역자지, 어떤 자격증, 누구의 추천서를 받아가지고 그걸 가지고 목회를 하는 것이 진정한 목회가 되느냐 안 되느냐, 이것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대한민국에 수많은 이단들이 생기는 이유는 이렇게 무자격자, 물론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신앙도 중요해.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믿는 것도 중요합니다만 신학이라는 것은 성경에 대해서 이렇게 저렇게 다 이렇게 6년 동안 아니면 뭐 7년 동안 8년 동안 이렇게 10년 동안 그냥 이 성경에 대해서 배우고 또 배우고 그리고 이단이 아닌 거 이런 걸 잘 구별해서 하는 이런 그런 신학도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적이면 중요합니다. 그러나 이 성경 하나님의 말씀을 잘못 해석하게 되고 그래서 자기를 신격화하고 그래서 자기가 마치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온 예수 그리스도의 뒤를 이은 자다 라고 하면서 잘못된 신학을 가지고 그 교회에 있게 되면 많은 성도들이 엄청난 피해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교회를 선택하는 것도 매우 어려운 시대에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워낙 이단들이 많고 교회 간판은 다 걸어놓긴 했는데 이렇게 이단들이 너무 많아서 어떤 사람은 그 교회에 들어가가지고 그냥 이단이 처음부터 이단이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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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며들게 되면서 정영석과 같은 뭐 김기동과 같은 아니면 뭐 문선명 같은 이만희 같은 이런 사람들이 그냥 가정을 이상하게 만들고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의 가정을 파괴하고 이런 일들이 벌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교단을 선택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사도 바울이 지금 자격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데, 그러나 오늘 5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우리에게서 난 것 같이 스스로 만족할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느니라. 예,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정말 어떤 자격이 문제가 아니라 모든 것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데, 그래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어떤 테두리 안에서 우리가 그 믿음을 잘 유지하는 것, 말씀 안에서 좌로나 우로나 우리가 치우치지 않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객관적인, 나의 주관적인 그런 말씀으로 해석해서는 안 되고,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내가 혹시 어렵고 힘들다면 그 하나님의 말씀을 목사님 옆에 가지고 와가지고 이 말씀은 어떻게 됐습니까? 라고 해서 해석을 받는 것이 훨씬 더 현명한 방법이고 그런 믿음 생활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좌로나 우로나 흐트러지지 않는, 그래서 시편 119편에 있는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고 내 길이 빛이 돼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가는 저들 되셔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그리스도의 편지다운, 그래서 승리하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